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 시간입니다. 변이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더위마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모쪼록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침묵은 금이요, 웅변은 은이다 라는 서양 격언이 있습니다. 말은 입을 떠나는 순간 과장되거나 왜곡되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할수록 진실성은 떨어진다는 의미이며, 또 세상이 상식대로 움직이고 있을 때는 참견하기보다는 침묵으로 지켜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미겠죠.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침묵이 웅변보다 더 가치가 있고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생각하는 바가 이심전심으로 전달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장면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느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과 관련하여 교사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토론을 진행하였습니다. 방과 후 수업을 실시할 것인지 여부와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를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형식은 자유로운 토론을 하는 자리였으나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관리자인 교장, 교감이 방과 후 수업을 해야 한다는 강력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을 선생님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방과 후 수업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지만 관리자의 입장에 정면으로 반대하기가 난처하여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사람은 없었고 몇몇 선생님들이 방과 후 수업을 실시하지 말자는 의견을 강력히 제시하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실시하지 않을 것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교직원 회의에서 교감은 방과 후 수업 실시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그제서야 선생님들이 부당한 결정이라고 강력히 항의를 하였지만 교감은 반대한 선생님은 몇몇에 불과했기 때문에 침묵한 나머지는 찬성한 것으로 간주했다고 했습니다. 침묵했던 선생님들이 부당한 결정이라고 일제히 항의하자 교감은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왜 지금에 와서야 문제를 삼느냐고 항변하였습니다.
이 경우처럼 어떤 사안에 대해 명확한 반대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는 것은 찬성 의견에 동조한 것으로 취급이 되고 그 상태가 어느 정도 지속되면 완전 동의한 것으로 간주된다는 이론을 침묵의 나선 이론이라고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자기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이 바쁜 우리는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한 무관심으로 일관하기 쉽고 자신의 의견을 잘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무응답 비율이 가장 높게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면전에서 대놓고 반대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침묵하는 경우도 있고 또 사는 게 바쁘다 보니 나 아닌 다른 사람이 대신해 주겠지 하는 마음에서 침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수한 의미의 침묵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적극적인 반대 의사 표시를 하지 않고 침묵하는 세력을 자기 편이라고 간주합니다. 정치인들이 가장 즐겨 쓰는 말이 국민이지요. 침묵하는 다수를 자기 편이라고 우기는 아전인수격의 주장을 할 때 많이 동원되는 말이 국민입니다. 침묵하는 다수의 의사가 왜곡되어 활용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 수법도 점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자치가 실시되고 있는 요즘 주민들의 무관심을 이용하여 소수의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극적인 반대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점을 악용하여 침묵하는 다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방의회에서조차도 이런 일들이 행해집니다. 지방의원들은 주민들이 반대한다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생업에 바쁜 주민들의 적극적인 반대 표명이 어렵다는 점을 이용해서 자기들끼리 야합하여 이익을 챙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주민들의 이익이 아닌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다 보니 지방자치가 아니라 그들만의 지방잔치가 되고 맙니다.
다른 사람들이나 주민대표들이 사리사욕을 떠나 상식에 입각한 판단을 한다면 그들을 믿고 침묵하는 것이 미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침묵이 악용된다면 침묵은 미덕이 아니라 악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어떤 불의를 보고도 우리가 침묵한다면 우리는 방관자가 아닌 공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참여에 의해 발전합니다. 지방자치에서 주민 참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핑계로 우리가 참여를 기피할 때 부정부패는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특히나 부도덕한 정치가나 지도자가 즐겨 쓰는 말은 자신들을 믿고 주민들은 생업에 열중하라는 말입니다. 주민들이 무관심해야 자신들이 마음 놓고 부정한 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식에 기초한 판단을 하여 신뢰를 주는 사람은 믿고 따르며 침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가 갈수록 타락하고 정치인들이 갈수록 부패해지는 요즘 과연 침묵이 미덕이 될까요? 도둑 고양이는 잠시 한눈을 팔면 생선을 물어갑니다. 도둑 고양이로부터 생선을 지키는 것은 철저한 감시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주어지는 무한한 신뢰나 침묵은 부패가 발생하는 원인이 됩니다. 무한한 신뢰를 배신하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으며 믿었던 가까운 사람일수록 배신이 주는 상실감과 피해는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사회는 대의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일상에 바쁜 우리들을 대신하여 시민의 대표에게 일을 맡기고 있습니다. 이들을 무한히 신뢰하고 이들은 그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눈앞의 이익에 현혹되어 부정을 저지르는 공직자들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이들을 타락시키고 부패하게 만든 것은 우리들이 감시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 부정을 보고도 침묵했기 때문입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려는 날카로운 비판의식과 불의를 방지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참여의식을 가지고 우리의 의견을 활발히 반영할 때 우리가 바라는 정의사회는 실현될 수가 있습니다.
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이었습니다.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고 코로나가 아직까지도 사라지지 않고 있는 요즘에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